할렐루야. 안녕하십니까. 예수의 빛 목사 손종원 목사입니다. 아, 여러분 기도 덕분에 미국 사역 I Love Pastor Kids를 잘 은혜 가운데 다녀왔습니다. 잘 다녀와가지고 지난주 토요일 날 말이죠. 사무실에서 에, 있다가 이렇게 에, 뭐 하여튼 사고가 나가지고요. 제가 조금 얼굴에 다쳤어요. 그리고 또 손목도 좀 다쳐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마스크를 쓰고 방송을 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. 어찌하든 뭐 크게 하나 다치지 않고 에, 아, 가볍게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에, 이렇게 다쳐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드디어 오래간만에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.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마지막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 나누는데요. 소가 사람을 받았을 때 우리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? 우리 하나님은요, 아주 구체적인, 아주 상세하게 하나님의 말씀 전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이십팔 절에 보니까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리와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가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으되 단속하지 아니하여 남녀를 불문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일 것이요 임자도 죽일 것이며. 기가 막힌 하나님 말씀이죠. 아, 이 소가 말이죠, 사람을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남자 여자를 죽였습니다. 근데 어떻게 하느냐 이것이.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까? 어떻게 하느냐? 아이고, 그 소가 그 저 그럴 수도 있는 거지. 그럴 수도 있는 거죠. 아, 소가 사람이 아니니까 어떤 윤리 도덕적인 그런 생각이 없는 소인데, 짐승인데, 그거 어떡하냐? 어? 그 accident, 불의의 사고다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. 하나님은요, 이 사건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간의 귀중함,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고 인간이 얼마나 귀중한지 있죠. 그 소에 대해서 죄에 대한 책임을 묻는 거예요. 책임을 묻는 거예요. 절대로 그 네가 양심이 있던 생각이 없던 사람을 쳤다? 이건 죽어야 된다. 사람을 죽였다. 그 지나가던 말 개가 말이죠. 어? 개가 사람을 물었다? 아이고, 개가 뭐 물을 수도 있지. 개가 뭐 알고 문 거야? 그럼 모르고 문 거지. 그냥 지나가다 물은 거 아니에요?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사람은 건드리면 안 돼. 아무리 아무리 해도 사람을 죽이거나 물으면 안 되는 거야. 거기다 대가를 치러가지고 소를 반드시 죽여버리게 만드는 것이에요. 인간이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매우 매우 귀중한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짐승 관리 잘해야 되는 것이에요. 소 관리 잘해야 된다. 개 관리 잘해야 됩니다. 고양이 관리 잘해야 되는 거예요. 아, 그, 예, 아, 그 옆, 아, 얘가 참 몰라서 그래. 몰라서가 잘나서 뭐, 그게 아니라 사람을 건드렸다. 이거는 처단해야 된다는 거예요. 왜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건드리면 안 되는 거야.
아, 얘가 무슨 죄가 있어요? 무슨 죄가 있어? 죽여버리라. 반드시 죽여라는 거야. 돌로 쳐서 죽여. 그냥 죽이는 게 아니라 돌로 쳐서 죽이니 돌 한 방에 죽습니까? 돌 뭐 몇 대 맞아 죽는 거 아니에요? 작살나게 죽는 거예요. 열 대인지 막 수대인지 막 그냥 막 때려 죽어야 할 거 아니야. 그 정도로 인간이 생명이 얼마나 귀중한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고기, 아 그래도 고기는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? 고기 먹으면 안 됩니다. 우리 옛날에 있죠. 제가 어렸을 때 복덕방에 할아버지 할아버지들이 버스 지나가다가 개 치면요 그거 갖다 주워 구워서 먹었습니다. 그때는 먹을 게 없어서 그렇겠지만 뭐 이런 생각 안 하죠. 만약에 사람을 물어 죽였다? 받아 죽였다? 절대 먹지 마라. 임자는 그러나 형벌을 받는다. 왜? 모르고 모르고 그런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단속을 안 해서 죽였다? 이건 달라요. 단속을 안 했는데 사람을 받았다, 죽였다. 그러면요, 사람도 죽으라고 그러는 거예요. 예, 단속하지 아니하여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일 것이고 이 임자도 죽인 거예요. 정신 똑바로 차려라. 똑바로 관리하지 않았다. 예, 그러면 사람도 죽는 거야. 소만 죽는 게 아니라 사람도 죽는 거다 이거죠. 인간의 생명이 이렇게 귀중하게 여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나아가서 또 만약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, 예, 그래서 재판관이 말이죠, 제사장이 속죄금을 부과해요. 야, 죽이는 거 좀 뭐하다. 속죄금으로 해, 해줄 수 있겠냐? 네, 속죄금으로 맞죠? 물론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낼 것이다. 속죄금으로 생명의 대가로 얼마를 부과할지 모르지만, 예, 생명은 사는 거니까, 죽지 않은 거니까, 예, 속죄금을 낸다. 그러나 아들이든지 딸을 받든지 똑같이 이 법규대로 임자에게 향하는 거다. 그런데 저 종을 받았어요. 저 종을 받았다 그럴 때 어떻게 되냐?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 임자가 은 삼십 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준다는 거예요. 상전에게 주고 소는 돌로 쳐서 죽여. 어쨌든 돌로 쳐서 죽이는 거예요. 사람은 건드리면 안 돼. 개가 사람 건드리지 못하도록 관리 잘해야 되는 거예요. 소도 말이든 뭐든지 말해 사람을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. 사람이 그렇게 존귀한 거, 그 존귀한 인간의 존귀함은요, 딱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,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존귀한 것입니다. 모든 인간은 배웠든 못 배웠든 어린애든 뭐 종이든 남녀노소 할 거 없이 학력이 높든 대통령이든 저 밑에 아무것도 뭐 뭐 그 지체 부자유 아무튼 뭐 정신장애자 아무튼 어떤 거 똑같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든 귀중한 것이기 때문에 건드리면 귀하게 천하보다 귀한 인간이고, 예, 생명처럼 귀하게 여겨야 된다. 이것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또 어떤 사람이 말이에요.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었어요. 아, 구덩이를 열어둬서 덮지 않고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함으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어떻게 해요?
손 하나 빠지지 않았어. 아이고, 그 관리를 잘못한 거죠. 근데 다른 사람의 소가 지나가다 콱 빠져가지고, 그 구덩이 주인을 잘, 주인이 잘 보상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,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한다. 아무튼 그 우리가 이 세상 살 때 있잖아요. 다른 사람이 피해가지 않도록 우리가 자기 자신의 관리를 잘해야 돼요. 구덩이 파면 다 덮어놔야 돼. 왜? 아, 당신이 조심하지 않았으니까. 이게 아니라 내가 다 조심해야 돼. 소가 빠졌다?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죽은 소는 자기가 갖는다. 하나님이 참 그래도 아주 공평하게 하죠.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았어요. 내 소가 저 사람 소를 받았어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저 사람 소를 받아 저 소가 죽어버렸어. 그러면 있잖아요. 이게 또 accident, 불의의 사고다. 그럴 때는 살아있는 소, 내 소가 살아있잖아요. 그 사람을 팔아가지고 그 값을 반으로 나누고 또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눠라. 아, 기가 막히죠. 예? 내 소가 저 소를 받았다. 그러면 이것에 대한 서로 서로 아주 공평하게 서로 마음 상하지 않게 깨끗하게 해결하는 방법 아니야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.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. 이 계산은요, 말로 하는 게 아니야. 정확하게 계산을 해야 돼. 계산 돈으로 하는 것입니다. 돈은요, 예, 돈으로 하는 거야. 아, 그냥, 예, 그냥 아, 이해해 주세요. 그래, 마음으로 이해. 사람이 마음으로 이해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계산이 확실해야 돼. 오고하는 현찰 속에 꼽히는 것입니다. 서로가 마음이 편안해야 돼. 돈으로 계산 확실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내 소를 팔아. 그 다음에 딱 반으로 나눠. 그 다음에 죽은 소도 딱 반으로 나누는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그 편안한 거죠. 그렇지만 뭐, 예? 죽은 소를 가진 사람은 그래도 마음이 불편하죠. 하지만 이렇게 하면서 에이, 그래서 편안하게 끝나는 거죠. 근데 이 소를 갖다가 단속을 하는 소야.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 알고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하였으면 어떡하느냐. 단속하지 않은 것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뭐냐? 그는 소로 소를 갚을 것이다. 그 소를 갖다가 다 줘버려야 돼. 죽은 소를 대해서 그 사람한테 아유 죄송합니다. 이 소를 가지고 가세요. 줘버리고 죽은 소는 내가 가져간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해결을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요, 인간의 그 물질에 대해서 있죠. 얼마나 공평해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어요. 예전에 있잖아요. 그 부모가 이제 돌아가시면 그 재산을 가져가 남자들이 다 가져왔습니다. 우리 외삼촌 셋이 돈이 많았는데요. 딸들에게 딸이 셋이고 아들이 셋인데 넷이었어요. 딸들 세 배 시집갔지만은 돈 하나도 안 줬어요. 돌아가실 때.
그래가지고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딸들이 하나도 안 왔어. 인간이 이런 거예요. 뭐, 뭐, 효녀, 효자 하더라도 돈 앞에 이렇게 그냥 난리 나는 것입니다. 남자들 네 형제 중에 어떤 형제도 그걸 나눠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. 인간은요, 이렇게 지독한 거예요. 돈에 대해서 공평한 사람이 신앙 좋은 사람입니다. 돈에 대해서 확실한 거예요. 내 것 있게 확, 확실히 하고 또 공평하게 자를 줄 알고 공평하게 계산할 줄 아는 사람, 이런 사람이 정말 올바른 크리스찬입니다. 아, 기도는 많이 하고 뭐 선교는 많이 하는데 돈에 대해서 계산이 불확실하다? 이 사람은 틀린 사람이에요. 내가 어떤 사람한테 피해를, 피해를 줬다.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해야지. 아, 뭐 그냥 마음으로 이해해 주세요. 죄송합니다. 말로 하면 안 되고 정확하게 계산을 정확하게 하는 이것이 크리스찬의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. God bless you, God bless you, God bless you.